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로마서 4장 13절로 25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13절로 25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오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4장 13절로 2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13절부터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우리 모두는 알지만 이 유대인들은 항상 주장하는 것이 자신들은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또는 행함을 통해서 자신이 의로울 수 있다라고 주장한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또 나의 믿음이 또는 내가 이 언약의 자손인 것을 우리가 그것이 율법으로 만약에 증명된다고 한다면 유대인들의 주장들처럼 우리가 먼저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너는 이제 앞으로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라는 이 칭함을 율법을 받고 나서 받았나요? 아니면 율법 전에 받았나요? 율법 전에 받았죠. 예. 율법은 여러분 아브라함 때가 아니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보다 한참 뒤입니다. 한참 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율법을 행하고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내가 믿음을 줄 것이다, 너희들이 의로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 갈대 우르 지방 가운데 있는 우상장수 아들인 아브라함에게 그냥 은혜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너로 하여금 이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할 것이다. 이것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어떠한 자격이 있거나 그에게 어떤 행함의 그런 뭐 본이 된다거나 그런 것이 전혀 없을 때였어요. 어찌 보면 우상숭배 아들로서 우상숭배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어찌 보면 여러분 대적한 자 아닙니까? 원수된 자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가지고 네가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자 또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이끌고 인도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부분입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17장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에 대한 말인데요. 우리 창세기 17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의 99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왜 그렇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서 언약한 하늘의 별과 같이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되리라. 그 하나님의 언약을 아브라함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13년을 끊지 않습니까? 영적인 암흑기죠. 정말 하나님이 거의 뭐 항상 아브라함과 교제하던 그런 하나님이 13년간은 아브라함과 어떤 이야기를 하지도 않으세요. 그러면서 나타나신 말씀이 17장 말씀인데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은 이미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그의 율법적인 행위로 따지고 들어가자면 그는 언약을 깨뜨린 자예요. 그러니까 그의 행위로 보자면은 쉽게 이야기하자면 그는 언약의 자손으로서, 아니 언약의 아비로서 또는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찾아오세요. 창세기 17장에 내가 너로 하여금 한 그 언약을 너는 왜 알지 못하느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아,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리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여러분, 이 이야기 어떤 이야기냐면요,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실력으로 너의 행함으로 네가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은 뭐다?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의 말씀이 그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인생에 상관이 없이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아브라함을 볼 때마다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찌 보면 죄 가운데 넘어질 때도 때로는 연약함에 빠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아브라함을 붙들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저도 제가 이 목회를 이제 이뤄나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많이 경험하는 게 뭐냐면요, 저도 목회라고 예수 믿고 살아가는 과정을 보니까 제 자신과 제 모양을 보자면 수없이 정말 변하더라고요. 정말 수없이. 근데 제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제가 한 가지를 딱 정한 게 있습니다. 예. 이것만큼은 저는 하나님 앞에서 제가 어찌 보면 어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자리를 절대 이동하지 않아요. 그게 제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잘하는 게 있다면 저는 그걸 좀 잘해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구나, 저쪽으로 가야 되겠구나. 그 전까지는 제가 막 넘어지건 때로는 제 가운데 빠지건 또는 제 연약함이 드러나건 저는 그거에 크게 연연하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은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실 거니까. 그러면 저는 그 자리를 묵묵하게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제가 예기치 못한 그런 일들과 열매들과 만남들과 또는 그런 용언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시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께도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나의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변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는 그 자리에 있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 때와 시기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 줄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인생이에요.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인생. 자, 그리고 오늘도 한번 본문 16절 말씀 좀 보겠습니다. 자, 16절부터 18절인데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18절 말씀 보시게 되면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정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나요? 그거 안 믿었잖아요. 예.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고 그리고 너는 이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근데 아무리 시간이 가도 하나님은 응답을 주지 않는 거예요. 결국은 사라도 아브라함도 믿지 않았잖아요. 그렇게 이스마엘을 낳았죠. 왜냐? 여성으로서 이 생리는 끊어지기 시작하죠. 또 남성으로서 이 나이는 점점 더 들어가죠. 이건 뭐 어딜 봐도 사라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전혀 자녀를 낳을 수 있는, 후손을 낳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전혀 없어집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 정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나요? 여러분 정말 그것을 믿게 하신 것은 우리는 창세기 17장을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설득하고 설득하고 설득하신 거죠. 또한 하나님께서 또 기다리신 거죠. 아브라함이 믿을 수 있을 때까지. 네. 여러분 믿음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때로는 그래요. 뭐 저도 이제 언제부터 믿음이 있었던 사람처럼 좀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보게 되면 아, 왜 이걸 못 믿을까? 또는 왜 저렇게 살아가야 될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제가. 예. 저도 이제 조금 이제 믿음이 있는 척 하면서 그렇게 답답할 때가 있는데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면 항상 이런 말씀을 주세요. 기다려라. 예. 저 영혼이, 저 아들이, 저 딸이 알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저의 믿음도 그렇거든요. 하나님께서 저를 무척이나 기다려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때까지. 저도 뭐 지금 목회를 하고 있지만 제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부를 뭐 알겠습니까? 그냥 이제 조금 이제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끝없는 기다림의 연속 가운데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만큼의 모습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를 기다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는 한 사람의 또 목회자로서 이렇게 빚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없었다면 아마 오늘의 저는 없었겠고 아마 오늘의 여러분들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셨고 믿게 하셨던 하나님의 설득의 과정이자 하나님의 그 믿음의 역사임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한번 11장 말씀을 좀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한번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잘 보세요. 그냥 아브라함과 이삭을 한번 넣어보세요. 이 선진들이라는 이 부분 가운데 아브라함을 넣으시고 증거를 부분 가운데 한번 이삭을 한번 넣어보세요. 우리 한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서 실상이 이삭이고 증거가 이삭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로써 이삭을 얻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믿음이라는 것, 믿음은 그래요. 믿음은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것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다? 실상이라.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그 이삭의 결국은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들이 하나둘씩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과정 가운데 그거를 이렇게 세밀하게 이뤄나가세요. 제가 이걸 예전에 한번 어린 학생들에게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건데 이제서야 제가 만약에 노란자와 흰자를 이제 분리시키고 있어요. 여러분 이 모습만 보면 이게 뭘 만들어질지 어떻게 알겠어요? 또 제가 과일만 자르고 있어요. 생크림 케이크에 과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저 과일을 왜 자르고 있을까? 저 뭘 만들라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의 인생 가운데 뭘 이루실지, 우리는 그 빅피처 큰 그림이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하나 하나를요, 그걸 이뤄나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림을 결국은 이뤄나가시더라고요. 그게 아브라함의 인생이었고 다윗의 인생이었고 또 모세의 인생이었고 우리들의 인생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정말 진정한 자세는 무엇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그냥 신뢰하고 또 그분을 끝까지 바라면 됩니다. 결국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 이 믿음의 삶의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왜냐? 그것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이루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묵묵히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또 그 주님께서 오늘 내 삶의 발걸음을 한 발자국 인도하실 때 또 거기에 아멘 순종하면서 따라가다 보면 먼 훗날 이제서야 알게 되죠. 야, 내가 목사가 되려고 했었구나. 하나님께서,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전 교회 청년부 사역을 제가 만 16년 하고 마쳤는데, 내가 나중에 어느 사역지로 가게 될까? 많은 선배님들과 뭐 후배들도 동기들도 야, 넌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냐? 네가 뭐 할 거냐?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뭐 주의 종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만들어 가시겠죠. 알고 보니까 둔산동에 어느 날 이렇게 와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제가 7년 동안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그림도 저도 모릅니다. 그냥 저는 제 자리에 그냥 서 있고 그냥 제가 이 자리를 그냥 믿음 가운데 하나님 바라볼 뿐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어나가실지. 그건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사람의 삶의 위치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자리를 우리가 묵묵히 지켜나가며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을 매일같이 신실하게 이루어 나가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본문 19절부터 24절까지 제가 또 읽겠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19절부터 다시 보자면 그가 아브라함을 얘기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기까지 19절 끝부분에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나요? 여러분, 그는 수없이 믿음이 약해졌었죠. 75세부터 믿음이 하루가 다르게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변했어요. 아니, 하루가 다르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을 깨트리려고 했죠.
근데 성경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 아브라함은 100세가 되기까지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더 재밌는 건 뭔 줄 아십니까? 20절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나요? 그러면 여러분 이스마엘이 태어나지도 않았겠죠. 근데 성경에서는 훗날 그 아브라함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은 자. 더 재미있는 사실은 여러분 뭐냐면요, 21절, 아브라함은 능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정말 그 이루실 것을 확신했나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 이스마엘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예. 하갈과 동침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는 여러분 확신 가운데 있지 않았는데 분명히 훗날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그가 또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대요. 자, 그리고 22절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니, 그 아브라함은 이 말한 모든 것들을 기억하지도 않았고 믿지도 아니하였는데, 아니 도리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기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있어야 됩니다. 아마 오늘날 이제 예를 들면 그냥 뭐 저를 쉽게 예를 들게요. 오늘날 이상철 목사를 보게 되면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기에 제가 과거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목사들을 항상 놀려먹었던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보여지십니까? 어느 누구도 그렇게 안 봐요. 저를 볼 때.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맨날 사기나 치고 도둑질이나 하고, 욕하고 또는 뭐 누군가 괴롭히는, 여러분 그런 사람으로 보여집니까? 그렇게 안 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정말 귀한 자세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현재 나의 연약한 모습에 여러분 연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완성하시고 이루어 나가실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도 볼 줄 있어야 돼요. 우리가 믿음 가운데 끝까지 살아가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아세요? 현재 나의 연약함에 막 자신을 막 질타하고 자신을 억압하고 스스로를 저주하는 그런 인생들이 여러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분명히 성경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요, 우리가 창세기 말씀 가운데 보면 아브라함은 이보다도 여러분 못난 인생이 없어요.
근데 훗날 신약 말씀 가운데, 로마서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고 끝까지 믿었고 끝까지 의지했던 정말 믿음의 조상으로 지금 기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훗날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했던 모습을 기억하지 않으시고요, 우리의 죄인 되었던 모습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어떻게 빚어나가실지 그 완성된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지금도 빚어나가고 있습니다. 믿음은 결국 그 싸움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종종 드리는 말씀인데, 신앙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끝까지 믿고 버티는 거예요. 왜냐? 세상은, 마귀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모양으로 또는 우리가 저주받은 모양으로 계속 우리를 구슬립니다. 야, 네가 그러고도 목사가 맞냐고. 네가 그러고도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이 맞냐고. 그럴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의 말씀으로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지금 빚어가고 있다고. 내 삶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라고. 마귀가 나를 정죄할 수 없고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나를 정죄할 수 없음을 여러분들이 믿고 선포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선포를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을 우리를 의로운 자로서 반드시 완성시키고 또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로 이끄실 그 하나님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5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본문 25절입니다. 죄송합니다. 본문 25절. 자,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결국은 여러분, 오늘 말씀이 아브라함을 시작하고 율법으로 시작해서 결국은 여러분 뭘로 마무리되죠? 예수는 네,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뭡니까? 율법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것도 죄에 대한 깨달음을 통해서 오직 그 모든 죄에 대한 문제 해결은 예수밖에 없다. 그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모든 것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통한 믿음의 후손들, 믿음의 자손들이 정말 하늘의 별보다 더 많은 그런 자손을 얻기 위한 그 모든 종지부의 결론은요, 바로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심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뭐 하려고? 예수를 믿게 하려고. 인간은 여러분 모두가 다 연약해요. 아브라함도 연약해요.
하지만 그 아브라함의 인생, 다윗의 인생, 모세의 인생, 어떤 인생들을 보아도 하나님께서는요, 결국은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은요, 제가 자주 강조하는 건데 낙심이 없습니다. 낙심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기억하고 바라봐야 될 것은요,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읽고 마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은 아셨어요. 십자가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을. 우리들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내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때로 넘어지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의 마지막의 인생의 결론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운데 우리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매 순간 어떤 상황 가운데 올지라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저는 끝까지 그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주의 종을 세우셔서